이민서비스국이 최근 영주권 신청자들에게 노동, 여행, 허가 겸용 신분증을 발급하기 시작했지만 이것만으로는 출국 후 재입국을 보장할 수 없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미 이민변호사협회에 따르면 이 신분증은 영주권 신청자들이 좀 더 해외여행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발급되고 있지만 영주권 신청 서류에 하자가 있는 사람은 미국으로 돌아올 때 이 신분증을 소지하고 있더라도 입국 거부를 당할 소지가 있다고 데일리 news가 13일 보도했습니다. 로라 리츠터 이민변호사협회 부회장은 특히 범죄 기록이 있거나 처음 미국에 올 때 불법 입국을 했다면 영주권을 받은 다음에 출국하는 것이 좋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한인 변호사들도 영주권 신청서가 계류 중인 사람은 가급적 해외여행을 자제할 것을 당부해왔습니다. 2주 이상 계속된 대규모 반정부 시위에 밀려 11일 자진 사퇴한 호스니 무바라크 전 이집트 대통령이 건강이 크게 악화돼 중태에 빠져 있다고 이집트와 아랍권 언론을 인용해 러시아 이타르타스 통신이 14일 보도했습니다. 통신에 따르면 무바라크가 혼수 상태에 빠져 있으나 현재 자택에서 치료 중이며 가족들이 아직 입원 결정은 하지 않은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이집트 현지에선 1년 전 무바라크에게 담낭 제거 수술을 했던 독일 병원이 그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다고 이타르타스 통신은 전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무바라크의 건강과 관련한 현지 정부의 공식 발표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